자신이 만든 빌드로 결승전 무대에서 자신의 손으로 우승을 차지합니다.
2017 핫식스 GSL 시즌3 개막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 경기 이어가기 전에 GSL 이벤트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치어풀 이벤트 진행합니다. 총 2분을 선정해서 공허의 유산 일반판을 선물로 드리는데요. 재치 있는 치어풀 많이 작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나면 선물 추첨이 이어지는데요. 공허의 유산 스타투, 공허의 유산 티셔츠, 그리고 GSL gaming 마우스 장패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또 이번 시즌 온라인 이벤트입니다. 16강 진출자 예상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오늘도 16강 진출자 예상해 보시고 아프리카TV 게임의 이스포츠 페이스북에서 댓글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편안한 관람이 가능한 핫식스존 역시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프리카TV 게임의 이스포츠 페이스북에서 댓글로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부터는 이 총 6분 중에서 한 분을 더 추첨해 롯데시네마 예매권을 함께 드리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GSL 이벤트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경기는 황규석 선수와 이병렬 선수의 이경기인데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핫식스 GSL 코드 S의 오늘 32강 개막전 두 번째 매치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2017 Hot 6 GSL Season 3 Code S.
오늘 1경기 고병재 선수 승리 따내며 승자전 올라갔죠. 이제 황규석과 이병렬 선수의 대결 타임이지요. 황규석 선수 항상 가능성 있는 선수 평가를 받았습니다만 성적을 내지 못했어요.
사실 맨 처음에 데뷔했고 코드S에 올라왔을 때만 하더라도 우승 후보가 될 수 있겠다라고 평가를 받았었는데 지금은 우승 후보라는 평가가 없습니다. 다크호스 32강이나 16강에서 누굴 만나더라도 이길 수 있는 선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긴 한데 그 이상을 올라가야죠. 그게 목적이고요.
그렇죠. 네, 성적을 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황규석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이병렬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어윤수 선수 결승 진출하는데 이병렬 선수 정말 아쉬움이 가장 큰 선수였거든요.
네, 거의 뭐 다 잡았던 경기를 이제 스스로 뭔가 붙이지를 못하고 결국 이제 패자가 되면서 정말 큰 아쉬움이 좀 남았을 것 같은 그런 선수인데, 뭐 이병렬 선수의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실력을 많이 이제 끌어올리면서 다시 한 번 더 기대를 좀 할 수 있을 정도의 위치까지 좀 올라왔거든요. 지금도 좀 잘한다는 평이 또 있기 때문에 이병렬 선수는 아예 이번 시즌 끝나고 해가 바뀌면서 아예 리그가 바뀌기 전에 이번 시즌의 마지막 기회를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오늘 10연속 코드에서 진출상을 받았어요. 임재덕상을 받았습니다.
그런 상을 탄 만큼 결승에 올라가는 모습까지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지난 시즌에 탈락하고 꼭 결승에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우승을 하고 싶다가 아니라 본인의 징크스를 깨고 결승을 가고 싶다고 했어요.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면 32강부터 포스를 갖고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네, 어비셜 뉴커크 어센션의 경기 펼쳐지게 되는데요. 테란전에 있어서 이병렬 선수가 얼마만큼 준비를 해왔을지, 황규석 선수는 어떻게든 16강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됩니다. 경기 준비 끝났어요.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Fight.
1세트 대결 어비셜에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테란 황규석.
Keen.
준비된 선수가 아니라 성적을 내는 선수로 발돋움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번 시즌 가장 필요한 게 성적이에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진의 이병렬 선수.
Jin Air Green Wings. Rogue.
지난 시즌 아쉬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번 시즌에 그 아쉬움을 털어내고 이병렬 선수 그 목표라는 결승 진출 이뤄내야죠.
그렇죠. 사실 이병렬 하면 잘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 우승컵이 없잖아요. 그건 진짜 아쉬운 부분이 될 겁니다. 본인이 나중에 생각을 해봤을 때 아, 4강 가고 결승 갈 수 있는 기회가 진짜 많았는데 놓쳐서 아쉽다. 지금도 그 생각을 하잖아요. 이번 시즌만큼은 4강 가고 결승 가야 되는 겁니다.
네, 충분히 좀 능력 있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이병렬 선수죠.
네, 게다가 또 판짜기가 가능한 몇 안 되는 저그 중에 한 명이잖아요. 웬만하면 이제 저그라는 종족인 그래도 상대가 하는 걸 보고 나서 맞춰 나가려는 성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병렬 선수는 원하는 타이밍엔 상대가 뭘 하든지 신경 쓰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또 할 줄 아는 선수라, 네, 조금 더 이런 그 판짜기가 더 의미가 강해지는 오전제 이상의 그런 위치까지는 다시 한 번 더 올라가고 싶을 겁니다.
그렇죠. 2015년에는 8강을 3번이나 갔어요.
그렇죠. 계속 갔어요. 사실 그 듀얼 토너먼트를 뚫고 나서 올라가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오,
오, 이게 미래에서 오셨어요. 근데 이번 시즌이고요.
정말일까요? <laughs>
네. 그럼 제가 선물을 미래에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laughs> 정말 예, 언젠가는 여기 정확하게 지금으로부터 3년 뒤에
근데 미래를 받게 되겠죠.
이병렬이 뭐 우승하고 난 뒤에 근데 일단 이병렬 선수의 빌드를 보게 되면 허무한 패배를 진짜 싫어하는 겁니다.
예, 이 자리에서 제가 드릴게요.
안전하게 가스풀 시작, 그리고 대군주의 위치도 일단 세로 지역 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전진 투병까지 체크를 했잖아요. 이건 황규석이라면 할 수 있는 빌드에 대한 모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병렬 선수가 항상 가능성 있는 모습에서 멈췄고 지난 시즌은 그 4강에 못 가는 그 징크스를 깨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다 잡은 경기를 내줬어요.
네, 누가 봐도 진짜 조금만 더 집중했으면 굳힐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을 결국 이병렬 선수가 이미 끝났다는 이제 판단이 좀 먼저 나오게 되면서 좀 놓쳤던 경기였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때 이병렬 선수가 배우고 느낀 건 상대가 GG를 치고 친 것도 이제 만족하면 안 돼요. 치고 안 나갈 수 있거든요. 나간 것까지 그걸 볼 때까지 절대 방심하지 않고 끝까지 컨트롤해야 된다.
그렇죠.
아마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끝까지. 정말 여기 방심하는 순간 끝난다. 그게 GSL이다.
그렇죠. 사실 그리고 4세트를 지고 난 이후에도 어떻게든 그 마인드 컨트롤에서 5세트 때 이겼으면 되는 거지만 4세트를 지면서 굉장히 많이 흔들렸잖아요. 그런 모습이 눈에 보였기 때문에 이병렬 입장에선 그래도 한층 더 성장을 한 겁니다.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이 더 기대되는 이유인 거예요.
네. 사신으로 정찰하면서 화염차 준비하고 있는 황규석 선수고요.
네, 이병렬 선수는 초반에 약간의 이제 가난한 빌드, 눈치 보면서 상대 뭐 하나 보고 맞춰나가는 식의 빌드를 꺼내들었기 때문에 최대한 일벌레 덜 찍고 초반에 이제 반응을 했었는데요. 뭐 이 정도면 이병렬 선수는 원한 대로 됐습니다. 만약에 저게 가난한 빌드 썼는데 선병 사신 같은 거에 초반에 호되게 흔들렸으면 진짜 한도 끝도 없이 흔들릴 뻔했거든요. 하지만 이 정도면 테란이 조금 이제 힘을 모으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틈을 타서 일벌레를 찍을 수 있게 된 거죠.
확실히 이병렬 선수가 좀 대단하긴 하더라고요. 사실 그 ladder 랭킹이라는 걸 선수들이 많이 신경을 쓰기도 하지만 1등이라는 자리는 계속 바뀌는 자리인데 이병렬 입장에선 거의 한 달가량을 유지하더라고요. 그 ladder 랭킹 1위를 유지하는 모습, 온라인에서는 완벽하다라는 거거든요. 그걸 또 대회 때 선 보여야 되는 거죠. 그 모습을 위해서 안전하게 하는 거고요.
그 ladder를 뭐 누구나 뭐 선수라면 금방 올릴 수도 있고 어느 정도 점수까지는 쉽다 쉽다 하긴 하는데 그래도 신경은 쓰긴 쓰더라고요.
그렇죠.
최근에도 강모 선수 개인 방송 보는데 40점 떨어졌다고 울부짖더라고요. 저 같으면 금방 올릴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렇죠.
초반.
40점 떨어진 것 따위 한 세 판 이기면 올라가는 것을.
네.
네.
근데 일단 지금 이병렬 입장에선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저그 빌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가스풀 시작했죠. 대군주로 전진병영 체크했죠. 세 번째로는 기난가피까지 업그레이드하면서 상대방의 체제를 완벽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다 막아야 되는데 화염차에 흔들리면 기분 굉장히 나쁜 겁니다. 다 알고 있는데 당한 거니까.
네. 바퀴 생산 들어가고 있고 자극제 업그레이드 지금 눌렀습니다. 입구 쪽에서 시선 분산시켜 놓고 있어요.
네. 입구를 그래서 저가 당장은 일부러 좁혀놨죠. 전차가 등장하고 나면 언덕 아래쪽 압박이 무서울 텐데 지금 당장은 좁은 길목이 더 수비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거 이병렬 선수가 스스로 자신의 입구들을 다 좁혀놨습니다.
네. 입구에서 지금 툭툭 건들고 있는 상황이고 이병렬 선수 신경제구성 업그레이드와 동시에 일벌레 늘리고 있어요.
이병렬 선수는 눈치를 엄청 보고 있습니다. 황규석의 찌르는 플레이부터 해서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일단 알고서 맞기만 하면 내가 운영 가면 이긴다라는 그 전제 베이스가 깔려 있거든요. 황규석 입장에서는 조금은 아쉬운 건 상대방이 다 보고 있는데 화염차를 막 8개가량 찍었잖아요. 사실 한 4개에서 6개 정도만 찍었어도 점막 제거가 가능했고 그 남는 자원은 병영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건데 그런 부분을 놓쳤다라는 건 이병렬에게 점점 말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꼬여들고 있는 거예요.
네.
이건 이제 약간 저는 오히려 일레이저 선수가 쓸 것 같았던 체제를 이병렬 선수가 지금 꺼내 들었다고 좀 보이네요. 상대가 메카닉일 때야 뭐 나올 수 있는 바퀴 운영이지만 바이오닉 테란으로 넘어가는 상황에서는 원래 한국 선수들은 그렇게 바퀴 체제를 선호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병렬 선수는 지금 아예 바퀴 괴멸충 중심의 이후에 군락까지 빠르게 올려주는 약간 그 외국식 저그의 스타일을 꺼내들고 나왔습니다.
네.
확실히 이런 플레이는 잘하기만 한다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유령링이라는 체제는 최근에 테란들이 카운터로 들고 나오는 카드들도 많고 거기서 이제 토르가 버프되면서 후반 뒷심이 좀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퀴의 괴멸충과 감염충까지 섞였을 때 정말 잘하기만 한다면 빈틈없는 플레이거든요. 그런 플레이를 가장 잘하는 게 또 박령우고 이병렬이 그런 플레이를 더 잘해낼 수 있다면 테란전에는 스페셜리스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황규석 선수 추가 확장기지 자원 채취 이제 들어갑니다.
네, 테란이 이렇게 되면 일단 하던 대로 하되 저그가 갑자기 병력을 뿜어내서 200 타이밍을 잡는 이것만 일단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테란이 이제 그 타이밍 무시하고 그냥 길게 가야 되겠지 하고 추가 확장만 가져가면서 심시티 이런 거 갖추지 않고 전차도 없는데 해병만으로 이제 버틸 생각하다가는 그냥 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서 언제 이제 적의 병력이 뿜어져 나오나 이걸 본 다음에 미리 이제 맞춰서 심시티 정도만 이제 같이 해주면 견뎌볼만 합니다.
그렇죠.
근데 황규석 선수 흔들어주는 플레이나 뭐 업그레이드에 신경 쓰는 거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거 보급고 꾸준히 막히는 거거든요.
네.
그런 부분만 빠르게 수습할 수 있으면 이거 주도권 잡고 플레이할 수 있어요.
점막 쪽으로 들어갑니다. 밤까마귀 하나 좀 떠 있고요.
네, 일단 테란이 뭐 해병 중심으로 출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점막 제거가 그렇게 좋은 조합은 아니에요. 그래서 밤까마귀를 찍어놔서 최대한 이제 저 지게로봇들은 지게로봇 그대로 스캔 탐사 쓰지 않고 운영을 하겠다는 건데 이걸 이제 바퀴로 계속 끊어주고 있어서 황규 선수는 뭔가 그 반쪽짜리 압박만 되고 있습니다.
완전하게 저 점막을 밀어놔야 좀 마음 편하게 경기 운영할 수 있어요.
네.
그래도 다행인 건 이제 상대방의 체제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합이 전차를 꾸준히 찍고 해방선을 모아주고 있습니다. 이걸 이병렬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카운터 칠 수 있는 체제는 없잖아요. 한 번쯤은 버티고 군락 가서 살모사 나오고 뭐 울트라 뜨고 그때까지 버텨야 되는 건데 지금 황규석이 잘 플레이해주고 있는 건 맞죠?
네, 전차 아까워요.
계속 노려주고 있는데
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 그러니까 지금이 이제 저그가 순식간에 세지는 시점이라 원래 이제 테란이 나가면 안 되는 타이밍이긴 했어요. 그래도 황규 선수는 그냥 가드만 올리고 있으면 뭔가 저그에게 주도권을 다 내줄 것 같으니까 한번 찔러보는 척만 한 건데 여기서 전차 손해보게 되면 바로 저그가 역습 준비했을 때 그걸 좀 막기가 까다롭죠. 그래서 의료선 돌려주는 거예요.
네. 울트라 테크 올리고 있어요.
확실히 근데 전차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 전차가 살아있어야 인구수 200이 얼추 비슷하게 맞춰지고 이병렬이 울트라가 뜨더라도 공격적으로 못 쓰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지금 이 화염차가 대박을 내는 거 아니면 주도권은 이병렬에게 완벽히 넘어왔습니다.
네. 화염차 돌아오는 거 지금 빠르게 정리해줬고요.
네, 그래서 지금 무서워서 병력 돌리는 거예요. 지금 저그가 울트라리스크까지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저거 기다리지 않고 한번 찔러봐도 될 정도입니다. 아니 뭐 아예 그냥 밀지는 못한다고 할지라도 언덕 위쪽에 자리 잡고 막 단체 쏘면서 확장 견제만 해도 충분히 테란에게는 큰 압박이 되기 때문에 황규 선수는 싫은 거예요. 제발 오지마.
그래서 저 의료선이 꾸준히 눈에 보여야 됩니다. 저그 입장에서 눈에 거슬리게 계속해서 살짝살짝 보여주고 진균 피해주고 담즙 피해주고 살아만 있어도 저그 입장에서 타이밍 잡기가 좀 까다롭거든요.
네. 좀 어떻게든 좀 흔들어 보려고 좀 애를 쓰고 있는데 수비를 깔끔하게 해내고 있는 이병렬 선수고요.
네, 시간만 끄는 거죠.
저글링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황규 선수는 어차피 알고 있어요. 지금 싸우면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당장 대놓고 나갈 수가 없고요.
네.
네, 못해도 인구수 뭐 180 이상까지는 확보가 되고 전차와 그리고 이제 저 해방선들이 자리를 잡아야 어느 정도 힘싸움이 되기 때문에 일단 거기까지인데, 문제는 이병렬 선수도 엎어져 있는 테란의 병력에 들이받는 게 좀 무서우면 울트라까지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울트라 이후에도 살모사까지 좀 등장을 해서 좀 더 확실하게 싸울 수 있는 힘을 갖추는 게 어떨까 싶어요.
확실히 이병렬 정말 날카롭네요. 3시 지역 쪽에 저글링이 들어가서 멀티가 없구나. 잠복으로 멀티 견제해주면서 3시 지역 쪽에 추가 멀티가 없다면 분명히 6시에 있을 것이다. 저쪽 지역 가서 멀티를 늦췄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융합로 찍고 해방선 모아주면서 후반 운영 보려고 했는데 팔가스가 없잖아요. 가난해지기 때문에 한번 나가서 소모전을 잘 해내야 돼요.
네.
그런 숙제가 생겼습니다.
저번 팀 목적 좀 나와서 좀 자리 잡고 있는 황규석 선수고요.
네, 일단 지금 살모사를 확보를 못했기 때문에 저그는 저 감염충이 가장 중요해졌죠. 물론 대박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테란의 병력에 좀 상당수 해병이에요. 그러니까 워낙 그 테란도 그렇게 부유한 상황 아니기 때문에 가스 관련된 그런 그 모든 자원들은 전차와 해방선에 쏟아부었잖아요. 불곰의 비중이 낮다라는 건 그만큼 진균에 취약하다는 거!
네, 진균 한번 들어가고 아, 담즙으로 그냥 한 줄을 지워버렸네요.
그럼 12시에 지금 가고 있는 투료손이 초대박을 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자, 게릴라 병력이 있거든요. 저그 입구 뚫어버려. 오, 이 업그레이드 들어가서 불검.
와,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정말 견제까지. 네, 업그레이드는 그나마 테란 입장에서는 준비가 됐고요.
근데 여기서
아, 근데 일단 이거 저그 입장에서 무조건 이득이거든요.
네,
저글링과 맹독충만으로 상대방의 병력을 뒤로 뺐다라는 건 조합을 갖출 수 있는 시간을 번 거예요.
그렇죠. 자, 황규석 선수도 의료선 드랍을 통해서는 이득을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다만 이제 조금 더 부유했으면 불곰도 섞여서 왔을 때, 네, 막 군락까지 다 파괴할 수 있는 성과를 낼 수 있는데, 네, 그런 그 대건물에 대한 활약이 살짝 아쉬울 수 있는 드랍이고요.
네.
근데 일단 테란 입장에선 여기서 시간을 벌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나가야 됩니다. 지금 센터 지역 쪽에 바로 멀티 깨러 나가는데 이거 자리 잡고 있으면 저그 입장에서도 좀 까다로워요. 둥지탑도 깨졌기 때문에 타락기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리 잡고 버티는 운영해야 됩니다. 왜냐면 팔가스가 없기 때문에 끝내야 돼요.
네. 자, 위쪽으로 지금 자리 잡고 지금 들어가는 모습.
네, 그리고 이럴 때 설마사 소수 있으면 신균 에너지가 없다고 해도 납치로 이제 해방선만 좀 땡겨오면 상대가
확장기지
아,
쉬운데 자리 잡기 전에 그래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냥 네, 울트라 지금 밀고 지금 그냥 들어가서 있는 병력 진균 들어갔어요.
근데 이렇게 근데 진균 담집이 대박으로 들어가네요.
와, 이거 뼈 아프게 지금 들어가면서 전진된 병력이 거의 다 잡혀갑니다.
네, 와, 이거 사실 적어도 억지로 싸운 느낌이 강한데, 네, 워낙에 뭐 자원도 받쳐주고 있고 게다가 테란도 완전히 자리를 잡은 게 아니라 자리 잡은 직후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힘으로 한번 밀어볼 수 있었죠.
네, 인구수 80격차.
황규석 입장에선 절호의 기회였거든요. 사실 그 타이밍을 잡아야만 이길 수 있는 상태였는데 이병렬이 싸움을 정말 잘했습니다. 억지로 싸웠지만 컨트롤은 완벽했어요.
그렇죠. 진균이 절묘하게 들어가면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었던 이병렬 선수 입구 문을 엽니다.
아, 네, 지금 이쪽까지 파고들면 결국 이 트리플 견제시게 되고요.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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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깔끔한 진균의 움직임. 거의 이번 경기 이병렬 선수 승리 따내면서 1대0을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네, 승리하긴 했으나 살짝 위험할 수 있었습니다. 경기 끝나기 아주 직전에 나왔었던 업그레이드 상황을 보면 테란의 업그레이드에 비해서 저그의 업그레이드는 상당히 초라했었거든요. 뭐 워낙 자원이 받쳐주고 있고 조합이 좀 갖춰졌었기 때문에 좀 이제 뭐 이길 수 있긴 있었지만 이병렬 선수 입장에서 조심해야 될 건 그래도 더 확실한 승부입니다.
네, 1대0 앞서나가고 있는 이병렬 선수가 타이밍을 좀 만들어 보려고 좀 애를 썼습니다만 그 기회를 잡지 못했어요.
황규석이 정말 그 기회를 잡으려고 꾸준히 컨트롤해준 건 좋았지만 이병렬이 잘했죠. 확실히 바퀴괴멸충과 감염충 소수를 찍으면서 빠르게 군락가는 체제는 어렵지만 완벽하게 해낸다는 전제하에 정말 좋은 테크거든요. 그런 플레이를 완벽하게 선보인다라는 건 괜히 ladder 1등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팔가스가 없는 그 타이밍에 황규석 선수가 진격을 선택했습니다만 거기에 진균 번식에 발목 잡히면서 경기를 내줬죠.
네, 그래서 황규 선수는 저런 것들도 이제 신경 써야 되겠죠. 이병렬 선수는 다른 저그에 비해서도 그래도 어떻게든 스킬을 쓸 수 있는 유닛을 선호한다는 점, 뭔가는 다른 그런 그 특징이 있기 때문에 적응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네, 현재 스코어는 1대0 이병렬 선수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으면 2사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Fight! They'll never catch me. I'm running for the river. You can ride, you can fly, you can tell them that you tried, but there ain't no going back. They'll never catch me.
뉴코크에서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테란 황규석 선수.
Keen.
한 경기 내주고 시작합니다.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걸 극복하는 게 실력이에요. 딛고 일어서야죠. 이에 맞선 빨간색 저그 진영 이병렬 선수입니다.
Jin Air Green Wings. Rogue.
침착하게 상대의 공격을 막아내면서 기회를 얻었고 그 기회를 살리면서 1승을 따냈습니다. 1대0. 승자전까지 한 경기 남겨두고 있어요. 황규석 선수가 항상 이렇게 예선 뚫고 올라오는 모습은 좀 자주 보여요.
그렇죠. 예선을 통과하고 32강에서 항상 분투하지만 아쉽게 패배를 하고 탈락하는 모습들이 올해 계속 그렇게 보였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황규석 입장에서는 좀 아쉬울 거예요. 뭐 16강을 가기도 하지만 본인이 최고 커리어인 8강도 아직 못 갔잖아요.
그렇죠.
이번 시즌만큼은 8강을 깨고 싶다라고 인터뷰에 밝힌 만큼 보다 이제 다부진 준비력이나 경기력이 나왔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병렬 선수에게 끌려다닌 모습이었죠.
네. 황규석 선수의 그 벽이 그 8강인데 2014, 15, 16 시즌에는 코드 S 입성조차 못했어요.
네.
하지만 작년부터 해서 이번 시즌 성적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한계가 있다라는 건 스스로에게도 좋지가 않겠죠. 그걸 뚫어내야 이제 그걸 자신의 커리어 하이를 다시 더 높게 좀 찍어주면서 뭔가 좀 이제 다른 선수들이 자신을 무서워하게 만들 수가 있는데 그걸 만들지 못하게 되면 계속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 한계를 이겨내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고 고병재 선수는 지난 시즌에 그 15번의 도전만에 한 번도 못 가본 결승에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결승에 가면서 징크스를 깨고 최고 커리어를 찍다 보니까 우승까지 해낼 수 있었던 거고 지금도 승자조에 가 있잖아요. 황규석이나 이병렬이나 서로 간에 갖고 있는 GSL 징크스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런 징크스를 이겨내기 위해 여지껏 노력을 해온 거란 말이에요. 이병렬 선수는 지금 그걸 극복하기 위해 기본기적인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다듬어 왔거든요. 황규석도 보여줘야죠.
네. 침착해야 됩니다. 그 위기 순간에 기지를 발휘하면서 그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이병렬 선수에게는 있거든요.
네. 일단 이제 여기서 어떤 빌드를 서로 꺼내 두느냐인데 이병렬 선수는 최근에는 약간 조금 뭐 보기 힘든 체제를 계속 고수하고 있죠. 산란못을 먼저 지어주면서 초반에 올 수 있는 테란의 전진 이병영 같은 거 좀 이제 의식을 하고 있고, 대신에 트리플 부화장을 일찍 확보하는 게 아니라 여왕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될 때까지는 또 앞마당에서만 자원수급을 하는, 네, 이런 정말 조심스러운 플레이를 또 꺼내들었습니다.
네.
이병렬 선수 팬분들이 봤을 때는 정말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최소한 허무하게 지진 않는다는 거거든요. 가장 안전한 빌드들이에요. 지금 시작하는 것도 초중반에 당하지만 않는다면 운영에 나는 자신이 있다라는 걸 첫 세트 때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사실대로
1세트 때도 이거 사신 끊고 시작하면 안전하게 시작해도 공중폭사.
멀티기! 와! 네.
이러면 지금 저그의 트리플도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테란은 이럴 때 보통 찍어야 되거든요.
와.
네.
예, 이게 원래는 그러니까 더 노련한 테란들은 이제 저 트리플이 있는 걸 확인하고 난 이후에 확장 위주의 플레이를 해요. 대신에 모르면 보통 화염차도 함부로 막 떠나기가 어려울 정도인데, 네, 그래서 화염차가 일부러 한번 와본 겁니다.
네.
저걸 알고 모르고는 테란의 그런 그 마인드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요.
들어가서 트리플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은폐 밴시 준비하고 있는 황규석이에요.
그걸 이병렬 선수가 첫 세트와는 다르게 기난가피를 안 했죠. 이 맵에 대한 특색입니다. 그냥 이쪽 입구 지역 쪽에 바로 모든 건물들이 올라가다 보니까 대군주로 쉽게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기난가피 안 하고 보다 더 부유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건 첫 세트보다 단단한 플레이가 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네. 자, 근처에 지금 대군주가 좀 떠 있는 상황이고 테크 올리고 있어요.
네, 상대의 또 빌드를 확인했기 때문에 점막은 딱 지금 설치해 놓은 것만으로 트리플 쪽에 이제 빠르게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죠. 여왕만 원활하게 이동을 하면 은폐 밴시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고요. 황규석 선수는 이렇게 되면 조금 더 확실한 견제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밴시는 다른 건 몰라도 일벌레만큼 콕콕 집어서 좀 잡아주고 생존까지 해야, 네, 초반에 사실 잃게 된 그런 피해들 많이 좀 만회할 수 있겠어요.
네.
일단 밴시는 절대 잡히면 안 되고요. 잡히게 되면 이병렬 입장에서는 일벌레 쭉 찍고 이른기 정도 찍은 다음에 팔가스 가져가면서 또 운영 가거든요. 그래서 화염차 밴시로 상대방을 정신 못 차리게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트리플도 약간은 늦추면서 자극제를 먼저 찍었기 때문에 흔들면 흔들수록 황규석 입장에선 반박자 빠른 타이밍이 생기는 거거든요.
어우. 네, 감수군주 있습니다, 뒤에.
네. 근데 지금 저그가 일벌레를 정말 그렇게 찍지도 않고 테란의 이런 그 견제에 대해서 의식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황규석 선수의 이런 움직임은 좋았는데 땅굴?
오, 카운터.
저는 설마 땅굴 가나 싶었다가 일벌레 찍는 거 보고 땅굴 아니겠구나 하고 그냥 무시했었는데 일벌레
예. 아.
근데 지금
좀 찍어주고 땅굴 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 기술실로 군수공 어떻게 바로 갔죠?
네.
지금 달아주다가 바로 취소하고 기술실 달아 그 전차 찍을 판단은 진짜 좋은 겁니다.
네네네.
거기다 트리플을 짓기보다는 자극제를 먼저 눌렀기 때문에 이병렬 입장에서 땅굴 완성되자마자 뚫는 거 아니면 오히려 타이밍이 이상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전차 생산 들어가고 있는 황규석이고
반박자 늦을 수 있습니다.
전차가 나와서 자리만 잡으면 땅굴 막을 때 도움 되거든요. 그럼 굳이 땅굴망을 억지로 깰 필요가
그렇죠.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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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놓고.
없기 때문인데, 자 그러면
아 근데 이거 타이밍이 진짜 좋은 게 자극제 되기 전 전차 나오기 딱 전에 바퀴 나오게 되면 저그 입장에서 최고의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네, 이제 나오거든요, 전차가.
그럼 블로킹할 병력들도 미리 배치하죠, 테란.
자, 나와요, 나와요. 뚫었어요, 뚫었어요.
늦게나마 모드가 되긴 했거든요.
네, 저 위에 지금 밴시가 지금 2개 정도 갖춰져 있는 상황이고.
자 근데 내 땅굴 어차피 못 깨는 타이밍이면 병력을 줘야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여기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지금 18개. 오, 병력 많이 살아남았어요.
아, 그런데 자리 잡았어요.
아, 하드 카운터가 되네요.
네, 아, 이 원원원의 가장 무서운 그런 카운터 빌드가 이거죠.
예. 그렇죠. 땅굴로. 자, 여기서 생산기지 점령했습니다.
지금 스캔을 뿌려본다는 건 상대방이
체제.
GG.
GG.
하드 카운터 땅굴로 이번 경기 마침표를 찍어낸 이병렬 선수 승리 따내면서 승자전 직행합니다.
확실히 황규석 머릿속엔 없었을 겁니다. 첫 세트를 보니까 진짜 안전하게 하네. 너무 안전하게 하다 보니까 나를 상대로 운영 갈 자신이 있는 거구나. 2세트 때도 뻔히 후반을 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땅굴망을 뚫었기 때문에 황규석 머릿속에 멍해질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이병렬 선수 일벌레를 찍은 이후에 땅굴을 선택했거든요.
아무래도 대군주 한기가 정리되지 않고 계속해서 테란 뭐 하나 보고 있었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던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냥 잼만 날리고 확장 욕심만 냈지 테란이 초반부터 어느 정도 그 병력을 준비할 생각이 없었다는 걸 계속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병렬 선수 입장에서 요것 하나 싶지 않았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그 절대 타이밍을 좀 잡으면서 이병렬 선수 승리 따내고 이제 승자전 직행을 합니다. 고병재 선수와 지금 맞대결이에요.
이건 정말 많은 선수들이 기대를 했습니다. 만약에 어윤수를 이병렬이 꺾고 올라갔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이런 생각하잖아요. 그거 지금 승자전에서 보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고병재와 이병렬 선수의 승자전 잠시 후 함께하겠습니다.
I would always open up the door, always looking up for higher floors. Wanna see it all, give me more.